지옥에서 나가는 사다리. 클라라는 정직한 인생을 살진 않았다. 남편을 속였으며 그녀의 남자친구들 모두를 속여왔다. 그 4명 모두를 동시에 말이다. 그런 과거에도 불구하고 클라라는 지옥에서 깨어났을 때 꽤 놀랐다. 그곳은 흐릿하게 불이 켜진 추운 철제 창고 안이었고 책상 앞에 누군가 등을 돌린 채 앉아 있었다. 애써봤지만 그녀는 그의 생김새를 알아볼 수 없었다. 클라라가 다가가자 어떤 목소리가 그녀의 머릿속으로 직접 전해지기 시작했다.
클라라 도벨, 향년 38세, 사인, 심장마비, 불륜, 기만, 욕정 등의 죄로 지옥형 1000년에 처한다.
그의 목소리는 철판을 긁는 듯 했으며 내뱉는 말들은 클라라의 귀를 괴롭게 했다.
지옥형을 받아들이겠는가 아니면 사다리로 오르겠는가?
클라라는 선택지가 있을 거라 생각하지 못했기에 되물었다. 사다리가 무엇인가요? 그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천국으로 향하는 사다리다. 그 사다리를 오르는 것을 선택한다면 천국의 문으로 향할 기회가 너에게 나타날 것이다. 만약 실패한다면 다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이제 선택하라.
올라갈게요. 제가 어디에서... 그 순간 주변의 모습이 사라졌고 클라라는 시골에나 있을 법한 초라한 집 앞에 서 있게 되었다. 그때 작은 아이가 삐쩍 마른 팔로 쓰레기 봉투를 쥐고서 문을 열고 나왔다.
사다리를 타려면 그 아이도 죽여라.
클라라는 자신의 손에 칼이 쥐어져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누구라도 그렇듯이 그녀 역시 머뭇거렸다. 이 소년을 죽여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당장! 클라라는 생각할 여유가 없었다. 클라라가 아이에게 걸어갔고 손에 칼을 든 그녀를 보고서 아이의 눈이 커졌다. 아이의 몸에서 끄르륵 소리가 난 후에 정적만이 남았다. 그녀의 시야가 다시 변했고 이번에는 잠든 노숙인 앞에 서 있게 되었다. 그 목소리는 다시 명령했다.
그의 생명을 취하고 시체에서 가죽을 벗겨내라.
클라라는 말 그대로 실행했다. 그녀는 몇 번이나 사다리를 탔는지 셀 수조차 없게 되었다. 1000번? 아니면 10,000번? 클라라는 다시 한번 목소리를 듣게 되었다.
축하한다, 클라라 도벨. 너는 이 성스러운 사다리의 끝에 도달했다.
그녀 앞에 금색의 문이 나타났다. 그녀는 입술을 떨며 이 순간을 만끽했고 천천히 문을 향해 다가갔다. 그녀의 발이 차가운 금속 바닥에 닿았고 그녀의 눈은 낯익은 창고를 둘러보았다.
클라라 도벨, 향년 38세. 사인, 심장마비, 살인과 사자에 대한 신성모독, 인신공양 등을 비롯한 수많은 죄로 종신 지옥형에 처한다.
클라라는 책상에 있는 남자를 바라보았다. 그 남자의 머리는 옆으로 솟아나온 사악한 뿔을 가진 염소와 같았고 벌거벗은 몸에는 복잡한 문신들이 가득했다. 천국은 어떻게 된 거야? 왜 내가 이 빌어먹을 곳에 다시 왔냐고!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 클라라는 두려움에 질식할 것 같았다. 그 남자가 머리를 들어올렸다.
천국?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지 못하고 줄곧 내려가기만 했으면서 어떻게 그곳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했지?
클라라의 시야에서 그가 사라졌다.
클라라도 내 지옥 끝에 온 걸 환영한다.
사진 속의 딸아이. 엄마 친구가 겪었던 일입니다. 지금까지 들은 것 가운데 제일 무서웠던 이야기였습니다. 어느 병원에 앞으로 3개월이 남았다고 진단받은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친구 2명이 병문안을 하러 왔을 때 그 아이의 엄마는 아이가 침대 위에서 일으킬 수 있을 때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자고 생각해서 병든 아이를 한가운데로 하고 친구 2명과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결국 그때로부터 일주일 정도 뒤에 병이 악화되어 3개월도 가지 못하고 그 아이는 죽어버렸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다소 침착함을 되찾은 엄마는 어느 날 병원에서 찍은 사진을 생각해냈습니다. 그것을 현상하러 사진관에 갔더니 사진사가
아니, 사진 현상에 실패해서 라고 했다고 합니다.
의심스럽게 생각한 엄마는 딸의 생전 마지막 사진이라고 끈질기게 사진사에게 추궁했다고 합니다. 사진사도 마지못해 사진을 꺼내주면서
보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만 놀라지 말아주세요.
라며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는 3명의 여자아이가 찍혀 있었습니다만 한가운데 자신의 죽은 딸아이만이 절규하는 표정으로 미라와 같은 상태로 찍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본 엄마는 매우 놀랐습니다만 기도를 해주어야 할 것 같아서 사진을 가지고 교회에 갔습니다. 매우 무서운 사진이었기 때문에 큰 교회의 목사에게 사진을 보여주며 이것이 무엇을 암시하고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역시나 엄마는 목사님께 무리하게 간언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말하기를
유감스럽지만 당신의 따님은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그 뒤 엄마의 친구는 여태까지 넋을 잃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